에코델타시티 아테라는 서부산권 최대 신도시인 에코델타시티 내에서도 최중심 입지에 들어서는 1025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와 연계되는 초대형 신도시의 주거벨트 한가운데에서 향후 인프라 완성과 함께 더 높은 가치를 가지며 시세를 리딩하는 단지로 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명지신도시, 동탄신도시 등 주요 신도시의 사례에서 보듯 초기 분양가 대비 수억 원의 시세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에코델타시티 역시 인구 15만 명, 4만 8천여 세대가 들어서는 부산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아파트의 입주 시점에는 신도시의 인프라가 완성되기 때문에 프리미엄 또한 극대화될 전망입니다.
가볍게 사는 중심의 기대작 에코델타시티 아테라.